안녕하세요. 달루라디오의 달루입니다. 이번 사연은 익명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. 웃긴데 소름 돋는 사연이네요. 그럼 들으러 가볼게요. 저는 잠을 자고 있었어요. 근데 꿈이 하필 벌레 꿈인 거예요. 전 놀라서 일어났죠. 근데 뭔가 제 얼굴에서 꿈틀꿈틀. 전 손으로 그걸 잡으니 벌레가! 저는 그 벌레를 던지고서 꺄 소리를 지르며 있었어요. 그때 어머니가 깨서 이게 뭔 소리야! 이러며 깨셔서 상황 설명을 하니 아니 알겠어 잡아줄게 라고 하셨는데 그 벌레가 없어진 거예요. 완전 소름이죠. 네, 익명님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재밌기도 한데 소름 돋기도 하네요. 그 벌레는 어디 갔을까요? 그럼 달루라디오 네 번째 사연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히 계세요.